아멘. 우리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다들 이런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인생 잘 살고 싶다, 제대로 살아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을 잘 산다는 게 뭘까요? 인생을 제대로 사는 건 뭔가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성공하는 게 인생을 잘 사는 걸까요? 돈이 많으면 잘 사는 인생이 되는 걸까요? 좋은 직업을 받고 좋은 직장을 다니며 높은 자리에 오르고 자식을 잘 키우면 그 인생을 제대로 사는 것일까요? 물론 저는 그 모든 걸 완전히 부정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필요하겠죠. 하지만 그것이 나의 인생을 잘 살고 제대로 살고의 기준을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죽으면 다 끝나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나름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인생 중에는 잘 사는 인생이 있고요, 잘 못 사는 인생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생이 잘 사냐 잘 못 사냐 지금 판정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결국 우리의 인생 끝에 결정되어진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인생을 마라톤에 종종 비유하잖아요. 여러분, 마라톤 선수가 십 킬로미터 달리고 일 등, 이 등, 꼴등이 결정이 됩니까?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등수가 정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다 달리고 마라톤의 순위는 그때서야 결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런 면에서 마라톤과 같아요. 우리 인생 지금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고 제대로 사는 것처럼 보여도 아닐 수 있고요. 지금은 좀 부족하고 좀 구질구질해 보이고 사람들 눈 보기에는 안 좋아 보여도 어떻게 될 줄 모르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끝, 결국이 중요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판정하실 거예요. 판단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들이 잘 살아왔는지 못 살았는지, 제대로 살았는지 제대로 못 살았는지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판단하고 사람들의 기준에 의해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판단하시기에 하나님의 기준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깨라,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그걸 알면 사람들 보기에 어떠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그 인생은 잘 사는 인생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인생에서 잘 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그것을 알지 못하면 아무리 세상의 기준으로 잘 사는 것 같고 잘, 가, 잘 나가는 인생처럼 보여도 그 인생은 망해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의 인생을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후회 없는 인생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인생을 잘 사는 것처럼 보였는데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못 살았다 평가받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는 인생, 하나님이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인생, 그런 인생을 꼭 살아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것이 있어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할 것들, 아셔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깨달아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그걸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반드시 잘 살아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중에 결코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 되실 겁니다. 오늘 말씀 잘 들으셔서 우리 인생을 잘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을 알고 살아가셔서 후회 없는 인생, 하나님으로부터 잘 살았다, 제대로 살았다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이 뭘까요? 첫째로요, 내 인생의 문제, 내 삶의 죄, 나의 연약함을 반드시 깨닫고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탕자의 비유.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탕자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 탕자가 왜 탕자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알고 있어요, 여러분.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아버지가 죽지 않았는데도 미리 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나 허랑방탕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탕자다. 물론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이 탕자가요, 꼭 집을 나서서 집을 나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해서 탕자가 아니에요. 이 아들은 집 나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탕자이기도 했지만 이 아들은 집에 있을 때부터 탕자, 나쁜 아들, 나쁜 놈이었어요. 이 탕자 보세요, 여러분. 집에 있을 때에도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잖아요. 문제가 있어요. 아버지 힘들게 하고 아버지 속 썩이고. 여러분, 집에 있다고 탕자가 아닌 게 아니에요. 집을 나갔거나 집에 있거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식은 집에를, 집을 나갔거나 집에 있거나 상관없이 아버지에게 있어 탕자였어요.
저는요, 이 비유를 읽으면서 항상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이 재산을 미리 받아서 그거 가지고 나갔으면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고 반드시 타락하고 반드시 그 모든 것을 재산을 탕진하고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을 것을 뻔히 알면서도 왜 그를 내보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중에 이 말씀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 이 탕자는요, 집을 나가서 탕자가 아니라 집을, 집에 있을 때에도 탕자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탕자가 집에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왜 이 아들이 탕자인 결정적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아들이 문제가 많아요. 우리가 이 짧은 구절을 읽어봐도 이 아들에게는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자신에게 문제가 많은 것을 정작 그걸 알아야 하는 이 자식이 자기에게 문제가 있다고 인식하지를 못해요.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몰라요. 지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자기 아버지에게 자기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 잘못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몰라요, 여러분. 그게 가장 큰 문제이고 그것 때문에 이 아들은 탕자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아들의 인생의 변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이 아들의 인생이 어디서부터 왜 바뀌게 됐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자기 문제를 깨달을 때 시작된 거예요. 자신의 문제를, 자신의 죄를 인정할 때부터 그의 인생이 점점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아멘. 이 아들이요, 자신의 인생에 문제가 많았는데, 자신의 삶에 문제가 많았는데 깨닫지 못해요. 그런데 드디어 어디, 어떻게 해요, 여러분? 돌이켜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뭐를 지었사오니? 뭐를 지었사오니? 죄를 지었사오니. 그전에도 죄를 많이 졌어요. 문제가 많았어요. 그러나 그걸, 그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했어요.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야 비로소 자신이 아버지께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이제야 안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문제 있는 인간인지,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드디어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그의 인생의 변화는 시작된 거예요.
저는요, 모태신앙으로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예배 마치고 공과 공부, 성경 공부를 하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듣죠. 우리 인간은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다. 교회에서 여러분 저도 수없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어서 하도 들으니까 그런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정말 제가 죄인으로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솔직히 나는 그렇게 죄를 많이 지은 것 같지도 않고 교회 생활을 해가지고 내가 다른 아이들보다 다른 또래 친구들보다 그렇게 나쁜 짓을 많이 한 것 같지도 않고 착하게 산 것 같은데 하도 교회에 오면 죄인이다 죄인이다 하니까 그래 내가 죄인인가 보다 생각은 했어요. 하지만 생각만 했지 정말 제가 죄인인지 느껴지지가 않았고 내가 뭐가 문제인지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중학교 삼 학년 수련회를 통해 은혜를 받고 제가 제일 먼저 깨달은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정말 죄인인 것이 느껴졌어요. 정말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았어요. 아니 교회 다니는 내가 중삼까지 죄를 지었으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다고, 그리고 얼마나 큰 죄를 지었다고 그네 은혜 받고 여러분 회개하는데요, 그냥 그 죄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떼굴떼굴 굴러주고 눈물이 끊이지 않더라고요. 밤새도록 기도하는데도 제 죄를 다 고백할 수가 없었어요. 내 죄가 깨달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바로 제가 탕자에서 벗어나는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문제, 자신의 죄를 모르는 게 탕자예요. 그게 인정이 안 되는 게 탕자예요. 그걸 모르고 사는 게 탕자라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순간 인생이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알아야, 그것을 느껴야 바뀌어야 변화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여러분의 인생이 이제 제대로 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두 아들이 나와요. 우리는 그 둘째 아들만 탕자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첫째 아들도 탕자예요. 왜요? 아버지가 둘째 아들이 왔을 때 그를 위해 잔치를 베풉니다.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큰 잔치를 베풀어요. 그때 큰아들이 와서 이야기하죠. 아버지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내가 아버지에게 어떻게 했는데, 아버지 이렇게 잘했는데, 아버지가 늘 함께 했는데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잡은 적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잘했는데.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게 탕자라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 자신의 문제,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신은 잘났다는 거예요. 자신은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탕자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지는 가장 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인간이 가진 가장 큰 연약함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죄의 가장 치명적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죽음이에요, 죽음. 인간은 여러분 죽어요. 그런데 우리들이 사는 걸 보세요. 그 죽음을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아니, 인간은 반드시 죽는데 죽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의사로부터 시한부 선고를 받아 당신 일 년밖에 못 삽니다. 당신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그런 소리를 들어야 그때서야 죽음이라는 걸 조금 느끼지, 평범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그 죽음이라는 걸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요. 아니, 모르는 게 아니죠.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탕자처럼 우리 인생에 문제가 있는데, 이 죽음이라는 치명적 문제가 있는데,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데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요한 문제를 덮고 무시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로랑 베그라는 분이 쓴 도덕적 인간은 왜 나쁜 사회를 만드는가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재미있는 조사가 나와 있어요. 종교와 상관없이 일반인 천 명에게 물었대요. 유명인 중에 죽어서 천국에 갈 것 같은 사람은 누군가? 뭐 스티브 잡스, 마이클 조, 음, 마이클 조던, 뭐 다이애나 왕세자비, 뭐 더, 마더 테레사, 뭐 여러 사람들 쭉 적어놓고 이 사람은 천국 갈 것 같습니까? 못 갈 것 같습니다. 조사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천 명 중에 칠십구 퍼센트, 칠백구십 명 정도가 마더 테레사는 천국에 갔을 것 같다. 한 이백십 명 등, 십 명은 마더 테레사 천국 못 갈 것 같다 이렇게 적어놓고, 마이클 조던은 육백오십, 육십오, 육십오 퍼센트, 육백오십 명 정도가 마이클 조던은 죽으면 천국이 가, 천국에 갈 것 같다. 다이애나 왕세자비는요 육십 퍼센트, 한 육백 명 정도, 천 명 중에 육백 명 정도가 이 다이애나 왕세자비는 천국 갔을 것 같다 답했대요. 그런데 이 조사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뭔지 아십니까? 마더 테레사도 칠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팔십칠 퍼센트나 되는 사람이 이 사람은 천국 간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천 명 중에 팔백칠십 명이 이 사람은 반드시 천국 갈 거다 라는, 라고 대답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 천 명 중에 팔백칠십 명이 자기 자신은 천국 갈 것 같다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마더 테사라, 테레사도 여러분 칠백구십 명밖에 안 되는데, 죽음에 대한 명확한 해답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그저 괜찮게 살았으니까 잘 될 거라, 막연하게 자기는 천국 갈 거라는 기대 속에서 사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다가 큰일 나요. 우리가 우리 인생을 잘 살려면 이것부터 인정해야 돼요. 나는 연약하고 나는 죄인이고 그 죄 때문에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때부터 여러분의 인생의 새로운 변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이 그걸 인정 안 해요. 못 해요. 자신은 문제가 없는 것처럼, 자신은 잘못이 없는 것처럼, 자기는 죽지 않을 것처럼, 자기는 천국 갈 것처럼 그렇게 인생을 막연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게 탕자예요. 다른 게 탕자가 아니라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고 자신은 죄인이 아니라고 여기며 사는 인생 자체가 탕자처럼 인생을 잘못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 인생에 때로는 고난이 필요한지 아십니까? 고난 없이 인생을 살면 나의 연약함, 나의 문제, 나의 약함을 인간은 잘 인정을 못해요. 왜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이 집을 나갈 줄도 알고 유산을 주면 집을 나갈 줄도 알고 그 집 유산을 가지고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고 망해 먹을 줄도 아는데 왜 그 탕자에게 유산을 줬는지 아세요? 이 탕자가 나가서 그런 고난을 겪어보고 알아야 하거든요. 그걸 깨달아 그 인생이 변화되고 그 인생이 잘 될 길이 열리거든요. 자신의 문제가 뭔지, 자신의 죄가 뭔지, 뭐가 잘못된지 알아야 탕자가 아니라 진짜 아들, 제대로 된 아들로 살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놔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알아야 돼요. 우리에게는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것도 치명적인 연약함이 있어요. 우리는 죽어요. 그걸 인정할 때 우리 인생의 변화는 시작되고 거기서부터 우리의 인생의 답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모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죽을 죄인인지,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엄청난 문제가 앞에 있음을 먼저 깨닫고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됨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돼요. 오늘 본문에 탕자가 이제야 비로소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게 되죠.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아버지께 죄를 많이 졌구나. 자신의 연약함을 보게 된 거예요. 그때 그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뭘로 설정을 했어요, 여러분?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었어요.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자신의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됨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번지수를 잘 짚었다고 하는 거예요. 원래 사춘기 중학생 때는요, 아이들이 방황도 하고 나쁜 짓도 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집 애는 안 그러는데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그런 애는요, 어른 때 문제를 일으켜요. 어른 때 문제를 일으키는 것보다 사춘기 때 문제를 일으키는 게 훨씬 나아요. 원래 사춘기 중학생 아이들은 방황도 하고 나쁜 짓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방황이 잠시의 방황, 그 나쁜 짓이 잠시의, 잠깐의 나쁜 짓으로 끝나야 되는데 그게 거기서 안 끝나고 계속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커서 결국에는 범죄자가 되고 사회의 악이 되어서 세상을 좀먹는 사람들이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되는 아이들의 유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원래 사춘기는 방황인 시가, 시기예요, 여러분. 방황의 잠시의, 방황이 잠시의 방황으로 끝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돌아갈 곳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돌아가면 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그게 잠시의 방황으로 끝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안 되면, 그게 없으면 사춘기의 방황이 삶의 방황이 되고 사춘기 때에 잠깐 나쁜 짓이 평생의 나쁜 짓을 하고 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사춘기 때 사고치고 회복이 안 되는, 다시가 안 되는 친구들의 대부분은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없어요. 하나는 돌아갈 곳이 없고요. 그들을 다시 받아줄 안정된 가정이 없고 사랑해주는 부모가 없고 품어줄 누군가가 없으면 그 방황은 계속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런 게 있어도 그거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이런 문제가 일어나요. 나 집에 돌아가면 우리 아빠 엄마가 다리 몽댕이를 부셔버릴 거야. 그냥 머리를 확 다 밀어버릴 거야. 들어가면 더 큰일 나. 끝장나. 돌아갈 곳이 있어도 그를 받아들, 받아들여 줄 거라는 확신, 그 믿음을 못 가지면, 그 믿음이 없으면 잠시의 방황이 계속의 방황으로 머물러 있게 되는 거예요. 사춘기 때 방황하고 나쁜 짓 하는 아이들에게만 이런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착한 아이들에게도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왜 중학교 때 여러분, 사춘기 때 여러분 그때 또래 여러분 착한 아이들이 있어요. 나쁜 아이들은 어떻게 그런 아이들을 아는지 그런 착한 아이들을 괴롭히잖아요. 그런 아이들한테 학교 폭력, 뭐 돈을 빼앗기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사춘기의 삶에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문제를 그 아이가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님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하고 이야기를 하고 학교 선생님에게 가가지고 얘기를 하든지 경찰에 신고를 하든지 해야 돼요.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착한 아이들 중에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부모 걱정 안 끼쳐, 끼쳐드리려고, 또한 부모님을 비롯한 어른들을 못 믿는 거예요. 자기를 보호해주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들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자신을 괴롭히는 아이들이 더 세다고 믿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자기 문제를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해보려고 그래요. 그러다가 더 큰 일이 나요. 나중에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춘기 때 방황을 해서 나쁜 짓을 하는 나쁜 아이들이건 착한 아이들이건 그 아이들의 인생을 위험에, 위험에 빠뜨리는 결정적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자신 스스로 해결하려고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 순간 큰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이 잘못되어지고 큰일이 나고 제대로 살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내 스스로 내 인생의 문제를 풀려고 하고 내 스스로 뭔가 해결해 보려고 하는 잘못된 생각, 교만이 우리 인생을 망가지게 하는 거예요. 다른 게 탕자가 아니라 이게 탕자예요. 오늘 본문에 탕자 아들을 보세요. 그는 자신의 인생의 문제, 자신의 죄, 자신의 연약함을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열매를 먹으면서 깨닫게 됩니다. 거기서 아버지에게 면목이 없으니까 아버지에게 혼날 길 두려워서 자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면 그는 여전히 탕자로 살면서 돼지 우리 안에서 돼지, 돼지가 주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고 제대로 된 해결 방법을 알았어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거였어요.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해결될 수 있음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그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었고 시작이었고 너무너무 잘한 생각이었고 이걸 깨달았기에 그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었고 결국 그는 잘 사는 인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물론 그 아들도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해결될 건 알았지만 그 아버지가 자신을 온전한 아들로 받아주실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자신이 자신의 인생이 예전처럼 돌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돌아간 거예요. 왜요? 자신이 지은 죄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께 그렇게까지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내가 차마 아버지에게 아들로 받아들여 달라고는 말하, 말하지 못하겠다. 그래도 우리 아버지 집에 내가 품꾼으로라도 살 수 있다라면 이것보다는 낫겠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내가 아들로는 받아들일 수는 없어도 품꾼으로는 나를 받아주실 거야. 이 정도 생각하고 돌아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돌아갔더니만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요? 품꾼 정도가 아니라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조는 좋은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잔치를 베풀고 다시 돌아온 그 아들을 정말 사랑으로 맞이하는 놀라운 놀라운 일을 경험해요. 그 인생이 완전히 풀려요. 그 인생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돼 버려요. 자기 과거에 잘못된 모든 걸 다 지우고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누군가의 초대를 받아 우리 교회에 처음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잘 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제대로 살아내기를 원하세요? 지금까지의 인생을 좀 뒤로 하고 여러분의 삶에 뭔가 좀 변화, 다시 시작, 이걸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 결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돌아가야 돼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그분의 은혜, 그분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사춘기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춘기 자녀를 키우는 게 왜 힘듭니까? 지방에 들어가서 문 걸어 잠그고 안 나와요. 말을 안 해요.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표정은 뭔가 석연치 않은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말도 안 하고 지방에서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일 있어? 그럼 알바야? 그러고 무시하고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으면서 여러분 인생의 방에 갇혀서 나오지 않는 그런 삶을 여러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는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죄의 문제를 풀 수 있고 여러분이 어떻게 여러분의 연약함에서 빠져나올 수 있겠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셔야 돼요. 그분께 간구하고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고 그분의 만지심을 기대하셔야 돼요. 그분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놀라운 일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때부터 펼쳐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잘못된 방향에서 옳은 방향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예요. 마치 오늘 본문의 아들이 예상한 것 이상으로 아버지가 그를 받아주셨듯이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이 상상하지도 못할 놀라운 일이, 엄청난 축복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갔을 때 얻는 은혜요 기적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자신의 인생을 잘 살고 싶은 인생이 계시다면 실패한 것 같고 망친 것 같고 여러분의 인생을 제대로 다시 살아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세요. 그분께 은혜를 구하시고 그분의 도움을 받아야 됩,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변화되고 여러분의 인생은 놀랍도록 다시 시작한 은혜가 펼쳐지게 될 거예요. 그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 같고 뭔가 꼬이고 뭔가 안 풀리고 제대로 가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드신 분들이 여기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특별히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그걸 답이 없으니 덮어두고 무시하고 사는 인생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잘 살기 원하신다면, 여러분 인생을 제대로 풀어가기 원하신다면 오늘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깨닫고 돌아가시기를 바라요. 나는 죄인이다. 내 인생에는 엄청난 문제가 있다. 나는 연약하다는 사실을 먼저 깨닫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찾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직 그 인생의 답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만 있는 거예요. 그분께 돌아가세요. 그리고 그분께 은혜를 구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여러분이 지은 그 죄, 여러분의 연약함 해결해 달라고, 만져 달라고 요청하세요. 간구하세요. 오늘 본문의 아버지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확실하게 놀랍도록 여러분이 예상한 것보다 더 확실하게 풀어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돌아가 그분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반드시 경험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을 이제는 제대로 된 방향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